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영상 속 어항은 지난 12월 27일 세팅한 어항입니다. 약 3개월은 코리 합사항으로 유지하였고 현재는 로치 15마리, 알지터 2마리, 체리바브 2마리, 그리고 팬더가라 5마리 있습니다. 규격은 가로 900에 세로 300 높이 450으로 폭이 조금 작습니다. 여과는 슬러지를 빼내는 저면 여과로 일명 배꼽 저면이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3번 배꼽을 통해 환수를 했을 뿐 바닥을 건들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이 얘기를 바탕으로 처음 세팅했을 당시를 기억합니다. 지난 12월 27일 제게는 보관해 오던 흑사가 있었습니다. 흑사는 이른바 묵은 흑사로 상당히 오래된 흑사였는데 당시는 락스에 담겨있던 흑사였습니다. 참고로 영상을 살펴보시면 난석이 보이실 겁니다. 예전에 저는 흑사 세팅 시 파워샌드를 사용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어쨌든 이 락스에 담긴 흑사를 3번 정도 수돗물로 씻은 후 세팅을 했습니다. 자, 세팅은 간단합니다. 저면판 위에 하얀 부직포, 그 위에 작은 돌 하나, 바로 부은 겁니다. 흑사 두께는 대략 6cm 정도. 그 다음 수돗물을 넣고 하루를 돌렸습니다. 그 이후로는 남은 락스 성분을 빼내기 위함입니다. 참고로 모터는 15W입니다. 자, 이럴 경우 백탁은 당연히 옵니다. 그렇게 하루를 돌린 후 흑사 두께까지 물을 뺐습니다. 그러니까 바닥 6cm 정도는 하루 전 수돗물입니다. 그런 후 저는 별도의 환수물을 다시 넣었습니다. 자, 여기서 환수물은 내자 어항에 콩돌만 돌리는 물로서 겨울철이라 히터는 작동되어 있던 상태입니다. 온도는 24도, 그러니까 염소 성분이 중화된 그냥 물입니다. 그리고 본 어항에 히터를 연결시키고 펌핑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 2시간 정도 지난 후 바로 코리 투입했습니다. 그것도 대략 60마리 가까운 개체수입니다. 자, 이때 제가 신경을 쓴 것은 오로지 온도 편차 그것뿐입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 영상에서 고기들을 이미 보여드렸습니다. 코리나 로치 모두 건강합니다. 그렇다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세팅에 의심이 들 겁니다. 왜냐, 박테리아제 일명 세균을 넣지 않았습니다. 나아가 기존 구독자 분들 역시 궁금한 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먼저 제가 쓴 흑사는 묵은 흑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바로 이 부분이 애매합니다. 분명 락스물에 담겨져 있던 흑사였기에 일반적으로는 묵은 흑사라고 말할 수 없다와 아니다, 오래되었던 예전에 사용했던 흑사이므로 묵은 흑사라고 말할 수 있다 가 갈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저는 박테리아제를 비롯 세팅 시 아무것도 넣지 않습니다. 되려 저는 이런 행동을 비판하는 사람입니다. 나아가 약장사들에게 속았다. 물고기를 데려 죽이고 물생활을 저급하게 만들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말하는 잡힌 물이 아닌데 고기는 멀쩡합니다. 바로 이런 상황, 그러니까 세팅 하루 만에 질소순환은 원하는 만큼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런 세팅에도 물고기가 잘 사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분들 댓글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